44절 사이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나누어 읽을까요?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이에 유대인들이 말하되 보라, 그를 얼마나 사랑하셨는가 하며 그중 어떤 이는 말하되 맹인이 눈을 뜨게 한 이 사람이 그 사람은 죽지 않게 할 수 없었더냐 하더라. 이에 예수께서 다시 속으로 비통히 여기시며 무덤에 가시니 무덤이 굴이라 돌로 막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아멘. 요한복음은 7개의 표적과 7개의 자기 선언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계속 수요 예배 때 7개의 자기 선언을 살펴보고 있는데, 먼저 7개의 표적이라는 것은요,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것, 그 다음에 신하의 아들을 고치신 것, 그 다음에 38년 된 병자를 고치시고 오병이어로 5,000명을 먹이시고 물 위로 걸으시고 나면서 소경전자의 눈을 띄게 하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에 나타난 죽은 나사로를 살린 이 기적을 7개의 표적이라고 합니다. 더불어서 7개의 자기 선언도 있죠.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인데, 나는 생명의 떡이라. 두 번째는 나는 세상의 빛이라. 세 번째는 나는 양의 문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부활과 생명이라. 나는 곧 길과 진리요 생명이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는 참 포도나무다. 자, 이렇게 7개의 표적과 7개의 자기 선언을 통해서 결국 요한복음은 예수님이 참된 메시아다, 하나님의 아들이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요한복음이요, 예수님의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일방적으로만 말하고 있지 않는다는 거죠. 자기 표적, 자기 선언이라는 것은, 7개 표적과 선언이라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선언이죠. 내 아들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일방적으로 그렇게만 말하지 않는다는 거죠.
일곱 개의 표적, 일곱 개의 자기 선언을 기록하면서 또한 예수님을 만난 자들의 자기 고백도 함께 싣고 있어요. 그래서 그들이 아, 이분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셨구나라는 그 고백을 또 우리에게 같이 들려주고 있죠. 먼저 수가성 여인의 고백이죠. 그죠? 예수님을 만나서 우물가에서 만나서 결국 예수님을 그리스도라 고백하게 되죠. 그리고 나면서 소경된 자도 눈을 뜨고 나서 결국 예수님은 하늘로부터 온 자다라는 고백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 죽은 나사로가 다시 살아나는 사건 속에서 나사로의 누이 마르다가 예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을 함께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은 36절인데요. 요 전절인 11장 27절에서 마르다가 예수님을 만나자마자 이렇게 고백을 하죠. 이르되 주여 그러하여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아멘. 네, 이렇게 예수를 만난 자들의 신앙 고백, 그 고백도 함께 싣고 있어서 요한복음은 하나님의 주장뿐만 아니라 그를 만났던, 예수님을 만났던 자들의 신앙 고백을 같이 실어주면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이야기해줘. 그렇죠? 이 땅에 오셨던 예수님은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다. 할렐루야. 예, 할렐루야. 자, 오늘 본문은 죽은 나사로를 다시 살리시는 예수님의 그 이야기의 중간 부분입니다. 마르다와 마리아가 자기 오라비 나사로가 죽게 되어서 급해서 인근에 오게 신 것을 알고 있었던 예수님께 빨리 사람을 보내게 되죠. 그렇게 급히 좀 와서 기적을 베풀어 달라, 그렇게 요청을 했죠. 하지만 예수님은 바로 가지 않으셨어요. 며칠을 지체하셨다고 그러죠? 성경 말씀 기억하십니까? 이틀 지체하셨어요. 이틀. 그래서 죽은 지 이미 나흘이 된 후에 나사로가 묻힌 무덤 앞에 도착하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 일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일이라고 얘기하셨죠. 즉 하나님께서 이 나사로를 살리시면서 하나님께서 장차 믿음의 사람들에게 무엇을 이루실지, 또 더 직접적인 건 예수님의 십자가의 부활의 사건도 함께 예표하고 있는 거죠. 결국 예수님은 죽은 나사로의 무덤 앞으로 가서 함께 왔던 마르다를 향해서 무덤을 막고 있던 돌을 치우라고 말합니다. 즉 이 돌을 치울 때 나사로가 다시 살아나오는 거죠. 근데 이 예수님의 말씀 앞에 마르다의 반응이 예수님이 기대하는 반응이 아니었습니다. 자, 본문 39절 한번 볼까요? 자, 마르다가 어떻게 반응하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자, 지금 이 반응을 하는 마르다가요, 요 바로 전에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죠? 예수님 앞에서 한 고백이 있어요. 아까 제가 읊어드린 말씀인데 11장 27절에 마르다가 분명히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여러분, 이거 예수님 사람 고칠 수 있어요? 병 고칠 수 있어요? 죽은 자도 살릴 수 있어요? 이 차원이 아니에요. 무슨 차원이에요? 자신의 신앙 고백이에요. 그냥 예수님의 능력을 믿는 정도가 아니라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자기는 안다, 믿는다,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그런데 이 말을 하고 나서 정작 나사로의 무덤 앞에 설 때 마르다 입에서는 지금 뭐가 나와요? 보여진 것만으로 판단하는 일명 세상의 합리성이 나타나는 거죠. 그러니까 뭐라고요? 예수님, 우리 오빠 죽은 지 며칠 됐다고요? 나흘이나 됐어요. 냄새가 벌써 납니다. 죽은 냄새가 진동합니다. 근데 왜 무덤을 열라고 하세요? 열어봐야 아무 소용도 없어요. 이미 썩어 있을걸요? 도대체 뭐 하려고 돌을 치우십니까? 이거 헛수고입니다. 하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분명히 예수님은 그리스도라고 하셨죠. 하나님의 아들이죠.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이죠. 그죠? 그분께서 이 돌을 치우고 무덤 안에 들어갔을 때 어떤 일을 하실지는, 그죠? 아무 짐작도 안 가는 상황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 마르다는 도대체 예수님에게 무슨 말을 한 거죠? 좀 전엔 예수님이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면서 도대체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냐라는 거죠. 저는 본문을 묵상하면서요, 이 마르다의 모습을 보면서 단지 한 5분 간격이었을 거예요. 5분 전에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라 부르면서 실상 무덤을 돌을 치우라고 하는 예수님 말씀 앞에 도대체 왜 치우세요? 나사로 죽은 지 사흘이나 지났어요, 나흘이나 지났어요 하는 이 모습을 보면서 저는 꽤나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있는 불신앙을 이 안에서 발견하게 됐습니다. 저는 왜 마르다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했음에도 무덤 앞에서는 그 어떤 기대도 갖지 못한 채 그저 그 불신앙, 그저 세상이 보여주는 눈으로만 확인하는 그 합리성을 드러냈을까? 많은 변명과 그 이유로 이것을 설명하려는 내 자신을 바라보게 됐습니다. 아직 마르다가 십자가를 몰라서 그래. 그죠? 사람의 믿음이라는 것이 좀 불완전하지, 한계가 있잖아. 부족할 수밖에 없으니까 이런 거 아니야? 아이고, 마르다가 예수님이 아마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었어도 죽은 사람 살릴 줄을 알기나 했겠어, 그지? 이런 등등 이 본문에 나타난 마르다의 모습에 대한 이유를 이러머저머로 찾는 제 마음을 살펴봤어요. 그 나중에 결론은 아니다라는 답이 나왔어요. 아니죠.
믿음이 부족하다, 믿음이 약하다, 그렇게 설명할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본문의 마르다의 모습은, 결론은 이겁니다. 마르다는 예수님을 믿지 않은 거예요. 자, 여러분, 제가 무슨 말 하는 줄 아세요? 우리 안에 수많은 믿음의 사건, 나의 인생의 사건 앞에서 우리가 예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서 있을 때 우리는 우리 자신을 향하여 상당히 긍정적으로 우호적으로 얘기해요. 아직은 부족하지. 아직은 내가 한계가 있어. 아직은 내가 다 믿지 못하나 봐. 근데 사실 엄밀히 말하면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마르다의 이야기를 한 것처럼 믿지 않고 있는 거죠. 절반만 믿었다? 아니, 요만큼만 믿었다? 자, 여러분, 우리 안에 믿음의 측정기가 있으면 그것이 막 눈금으로 돼 있어서 100부터 해서 0까지 그때 매일매일 그렇게 체크가 될까요? 아침마다 뉴스에서 기상캐스터들이 오늘 몇 도 몇 도 하듯이, 그죠? 그 수은주가 오고 내려가듯이 우리의 믿음의 척도는 매일매일, 그죠? 90점, 80점, 75점 아니면 20점, 30점 이렇게 측량이 될 수 있어요, 없어요? 그런 건가요, 여러분? 그런 건가요? 마르다의 말과 머리의 지식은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하고 있어도 막상 나사로의 무덤 앞에 섰을 때의 그녀는 그의 진심을 드러낸 거죠. 예수님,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이나 되었습니다 라고 말입니다. 이건 믿고 있지 않은 거죠. 믿고 있지 않은 거죠. 덜 믿어서가 아니라요, 믿지 않는 거죠. 저는 그런 예화를 좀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그런 생각을 해봐요. 하나 더하기 하나는 몇이에요? 하나 더하기 둘은 몇 개예요? 네. 그래서 제가 만약 시장에 갔어요. 사과를 요새 맛있어요. 누가 갖다 주니까 맛있더라고. 그래서 시장에서 사과를 사면서 장바구니에 보암직스러운 사과 하나를 넣고, 그리고 또 아쉬워서 하나를 또 넣고, 그리고 너무 아쉬워서 하나 또 넣었어요. 자, 그래서 하나 더하기 두 개를 더 넣었어요. 그럼 몇 개예요? 근데 내가 시장 사람한테, 주인한테 자, 두 개예요 라고 말하면 저는 어떻게 됩니까? 그 주인이 나한테 뭐라고 그랬어요? 에? 세 개 골랐잖아요. 왜 두 개라고 하세요? 거짓말쟁이라고 그러죠. 마르다가 지금 그러고 있는 거 아닌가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입니다. 내가 믿어요. 그러면서 막상 사과를 사서 계산하려고 할 때 뭐라고 그러죠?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이나 됐는데요. 하나님이 이걸 보시고 뭐라고 하실까요?
우리야 뭐 그냥 믿은 척 다 믿었다 이렇게 치는 척이 너무 많으니까. 근데 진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보시죠? 물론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한 거 아시지만, 그러나 그 순간 그때 바로 이 마르다의 죽은 지 나흘이나 됐습니다의 말은 믿고 있지 않다죠. 않다죠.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예수님을 어떻게 믿고 있나요? 하나 더하기 하나라고 내가 알고 있는 대로, 내가 말하는 대로 그렇게 삶의 모든 일을 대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본문의 마르다와 같이 말하는 것과 행하는 것과 머리로 아는 것과 내 삶으로 살아가는 것과 그게 서로 다른가요? 그래서 예배 당 안에서는 오, 예수님은 나의 왕이십니다 하지만 세상 일상의 삶에서는 여전히 세상의 상식과 경험으로만 행동하는가라는 거죠. 온전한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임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온전하다. 믿음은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는 곳 들어가는 인생 최고의 문입니다. 즉 믿음이 있을 때, 그 믿음이 우리 안에 성립이 될 때 비로소 우리는 새로운 세상을 보게 되는 거죠. 그건 경험하지 못한 사람은 모르는 거예요. 그러나 진짜 예수님이 그리스도임을 믿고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내가 신뢰하게 될 때 거기서부터 우리는 새로운 세상을 보게 된다. 오늘 본문에 예수님이 이 무덤 앞에서 주저하는 마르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본문 40절 보십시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냐 하시니. 그렇죠? 바로 네가, 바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인 걸 믿었다면 너는 지금 이 순간 무덤 앞에서 주저하며 죽은 지 나흘 됐다라고 얘기하지 않을 것이다. 오히려 나를 믿었기에 내 안에서 새로운 생명의 역사를 기대했을 것이다. 결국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시면서 그 무덤 안에 갇힌 나사로를 어떻게 하셨어요? 다시 살려내셨어요. 아주 간단했습니다. 뭐라고 외치셨죠? 무덤 앞에 서서 무덤에 돌을 치우고 나사로라 나오라. 나사로야 나오라. 헬라어도 똑같아요. 그냥 나사로를 부르면서 나사라스 부르면서 come out 이렇게 얘기해요. 자신을 믿지 못했던, 온전히 믿지 못했던 마르다를 불쌍히 여기시고 그녀가 예수님을 다시 믿을 수 있도록 분명한 표적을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그가 보지 못했던 하나님의 영광을 마르다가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앞에 나사로가 무덤에서 걸어 나왔습니다. 심지어 어떻게 하고 나왔다고 그러죠? 수의로 칭칭 감았던 붕대를, 그죠, 계속 묶어 놓은 채 말입니다. 바로 그 순간 하나님의 영광을 보라. 저는 나사로가 나오는 것을 통해서 아, 그렇구나. 우리가 정말로 동굴 안에서 나와야 한다는 걸 생각했습니다. 제가 신학교 때였어요, 여러분. 이 본문을 갖고서 이제 막 설교문을 준비하라고 해서 신학교 2학년 때. 그래서 아주 되지도 않는 해석을 해갖고 학점을 한 C학점 맞았나? 아니, C는 안 돼. C는 맞으면 안 되죠. B학점 맞았나? 막 그런 생각이에요. 근데 이 말씀을 여러 번 묵상하면서 아, 이 동굴 안에서 죽은 나사로가 나오는 것이 마치 우리가 세상이라는 굴레에 갇혀서 그 어두컴컴한 것 앞에 어떤 것도 제대로 바라볼 수 없는 그 일들이 믿음을 통해서 밝은 빛 가운데로 나오게 되는 것들로 보여질 때가 참 많았습니다. 저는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그렇구나. 믿음이란 건 진짜 하나님의 영광, 참된 진리의 세상으로 나아오게 한다. 할렐루야. 예, 할렐루야. 여러분, 제가 오늘 이제 몇 주 후에 새벽 예배 준비하느라고 이제 누가복음 말씀을 준비하다가 등불은 어디다 놓아야 된다고 얘기하시죠. 누가복음 8장에 있으면 등불은 어디 위에? 등경 위에. 왜 등경 위에 놓아야 돼요? 비춰야 되니까. 그러면서 부가적으로 설명을 이렇게 하죠. 등불을 켜서 숨겨놓는 사람이 없거니와, 그죠? 등불은 어디에 놓는다? 등경 위에 놓는다. 여러분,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인가요? 결국 우리 안에 믿음이 들어오면, 그래서 진리의 빛이 우리 가운데 서 있으면 그것들이 우리의 인생을 비추어 주게 돼요. 그래서 그 비추어주는 빛에 의해서 그 어떠한 어두움도 다 물러가게 되는 거고요. 즉, 어두워서 보지 못하는데, 그래서 있다 없다조차도 제대로 알지 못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천국의 복음이 들어와 우리 안에 새로운 세상을 볼 수 있게 된다면 그 모든 것들을 밝게 알 수 있는 그 세상이 열린다. 그래서 믿음 있는 자들은 말씀이 자신의 삶의 가장 중요한 가치로 세워지고 등경 위에, 그래서 그걸 통해서 자신의 인생을 비추어주는 귀한 진리의 세계를 계속 경험하게 된다. 그래서 그때 뭐라고 얘기하셨냐? 그 본문 말씀을, 있는 자는 더 있게 되고 없는 자는 다, 그죠, 다 비워지게 되리라. 그게 그거예요. 세상, 이 진리의 세상을 경험하게 하면 될수록 그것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알고 계속 믿음으로 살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경험하지 못하면 보이지 않으니까 그게 도대체 뭔지를 알지 못하니까 점점 멀어지게 되는 거라. 그래서 성도들은, 기본적으로 성도들은 동굴 밖으로 나와야 돼요. 즉 자기의 세상, 자기의 상식, 자기의 세계관이라는 그 앞을 제대로 판단할 수 없는 그 어두움 안에서 하나님의 진리의 빛 가운데로 나와 그 빛의 비침을 받을 때 비로소 분명한 길을 알 수가 있는 거라. 그런데 예수 믿는 자들이 어떻게 살고 있냐면요, 나에게 정말 은혜로 빛을 주시고 진리의 길도 알려주셨는데 그래서 그 앞으로 계속 나와서 그걸 붙들고 가지 아니하고 여전히 어디로 들어가요? 계속 동굴 속으로 들어가요. 그리고 그 안에서 모든 걸 그 안에서 보려고 그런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이거는 편안한 데를 찾고자 하는 우리의 죄성과 타락이라는 거예요. 진리의 빛을 쫓아 나올 때 거기에 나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비추어지는 게 싫은 거예요. 그게 부끄러운 거예요. 그게 너무나 불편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내가 살던 대로, 그냥 익숙한 대로 살고자 할 때 그 동굴 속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렇지만 여러분, 동굴은 진짜 아픔과 슬픔과 고난과 두려움이 가득한 곳입니다. 특별히 인간이 갇힌 동굴은 두려움의 세상입니다. 어두움으로 앞을 보지 못한 채 그냥 가담한 그 두려움의 질식이 되어 있어서 그 두려움 안에서 제대로 된 곳을 바라보지 못하고, 그죠? 그 두려움에 붙들려 사는 게 인간의 삶이다라는 거죠. 저는 그래서 현대 인류, 현대의 사람들, 아담의 타락 이후의 사람은 세상이라는 무덤 안에 갇힌 존재라고 봅니다. 여러분, 우리가 참된 말씀을 붙잡지 않으면 세상이라는 무덤 안에 계속 갇혀 있게 되는 거예요. 무덤을 깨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오셔서 결국 나사로야 나오라라고 말씀하실 때 똑같이 우리에게 계신 거예요. 우리 이름을 부르면서 나오라, 나오라. 내가 너희로 비추어질 것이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너희의 그 모든 것들을 내가 채워주리라 라고 말씀했는데, 우리는 그것이 불편하니까, 두려우니까 오히려 이 세상 안에 갇혀 있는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은혜는 결국 우리를 두려움을 깨트리게 합니다. 우리 안에서. 우리를 그래서 보이지 않는 어둠에서 보여질 수 있는 세상으로 끌고 나오는 힘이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믿음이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인 거죠. 저는 새롭게 성도 여러분들이 정말로 참된 진리의 빛 가운데로 걸어 나와 정말로 온전히 진리의 빛 따라 살아가는 귀한 일들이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무엇보다 믿음은 온전함에 이르러야 됩니다. 그냥 내가 하나님이 날 도와주시겠지, 하나님이 그냥 나와 평생 함께 하셔서 별탈 없겠지라는 그런 종교적인 게 아닌, 진리가 가르치는 대로 믿고 따라가고 그 진리가 인도하는 대로 순종하여 가는 진짜 참된 믿음의 일들이 필요한 거예요.
특별히 그러한 일들이 계속적으로 우리 안에 쌓이고 훈련되어져 가면서 우리 일상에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귀한 일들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새로운 교회가 이제 설립 2주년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공동체를 세우시고 믿음의 일들을 이해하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정말 개인적으로는 그 심령에 있기를 원하시는 게 바로 이 일이지 않을까. 여전히 세상 안에 갇혀있는 우리가 이제 진짜 참된 빛 가운데 더 담대하게 나올 수 있어서 정말 참된 진리의 복을 누려가는 삶을 하나님 우리 모두가 그죠, 경험하고 누리기를 원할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 앞으로 더 가십시오. 가까이 가십시오. 믿음의 귀한 땅으로 나아가셔서 정말로 참된 복 가운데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